네, 안녕하세요. 애정기획 김정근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지애입니다.
네, 폭싹 속았수다를 오늘 새벽 네 시 반까지 봤는데
그러니까 눈이 너무 부었어.
아, 너무 울었어요, 혼자. 새벽에 이제 새벽이면 감성이 좀 충만해지는 시기이기도 하고 다짐한 게 있습니다.
그러니까.
관식이 같은 남편이 돼야지.
와, 진짜 너무 좋다.
관식이 같은 아빠가 돼야지.
나 진짜 그거 한 삼 회까지밖에 안 봤거든, 나는. 근데 와, 저런 남자랑 결혼할 걸 그랬거든.
<laughs>
어, 저런 남자랑 결혼할 걸 그래.
결혼할 걸? 어.
어. 근데 그런 다짐을 했다니까 너무 반갑다.
어, 그러니까.
그러니까.
그럼 이제 아버지 얘기가 이제 마지막에 안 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스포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아버지 얘기가 나오는데
누구의 아버지?
거기 아버지가 이제 주인공 아버지는 관식이 아버지, 이제 그 아버지가 나이 들
아, 아, 관식이 아버지가 뒤에 가면 좀 중요해지는구나. 나 삼 회까지는 관식이 아버지의 그 존재감이 없었거든.
아우, 어, 그럼. 그러니까 젊은 시절은 박보검 배우가 하고 이제 그 중장년 노년까지는 이제 박해준 배우가 하는데 관식이가 이제 아버지 되고 이아, 아, 이아유래 아이유가 이제 그 성인이 된 그, 그, 그 나오는데 어, 우리 아버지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새벽에 또 엄청 아, 너무 많이 울다가 이게 왜 내가 무슨 수도꼭지야?
아, 아, 관식이가 아버지 된 모습. 아,
왜 눈물이 안 멈춰? 뭐 이러다가 새벽 네 시 넘어까지 울어가지고 눈이 부었어요.
눈이 부어.
와, 눈이 부을 만큼 아, 너무 좋은 드라마여서 한번 다시 한번 안 봤잖아 아직.
음. 그치. 난 보다 말은 오빠 같이 안 봐주고 진도 막 먼저 빼버려.
어. 아, 그러니까 눈물이 나이가 들니까 이게 많아지니까.
아니야, 오빠는 원래 눈물이 많았어.
아, 그래?
그 저는 결혼하고 남편이랑 같이 드라마 보는 게 드라마 보는 게 너무 낙이었거든요.
아, 원래 그랬어? 아, 옛날에 안 그래.
그러니까 같이 막 지금이야 애가 있으니까 진도를 맞출 수가 없어요. 근데 앉아서 결혼하고 처음에 막 이렇게 눈물 흘리면서 드라마 보는 모습을 보면서 <laughs> 어, 아, 남자도 많이 우는구나.
그때는, 아, 그때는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.
아니야, 오빠 진짜 그 모습이 난 좋았어.
근데 요즘에는 길을 걷다가 장면이 생각나면 나 혼자 울어.
음. 음.
<laughs> 왜 이러지? 어, 근데 그 드라마는 정말 아, 너무 대사 하나하나와 그 상황이 너무 주옥 같아가지고 일단 아이를 키우고 있, 있는 입장에서 이제 그 아빠의 마음, 엄마의 마음, 또 아내와 남편 된 입장에서 부부의 마음, 아, 저만큼을 나는 못하는데 아, 참 대단하다라는 마음, 그리고 지금은 볼 수 없는 한 십이 년 전에 하늘나라로 간 우리 아빠가 아, 그랬겠구나, 또 뒤늦은 마음, 알고 있는데 내가 보려 하지 않았던 아빠의 모습이 그랬구나, 또 아빠에 대한 미안한 마음, 또 그리운 마음, 뭐, 뭐 여러 가지가 정말 그 인생 전반을 다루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인생에서 정말 겪었을 법한 일들을 굉장히 공감 포인트를 너무 많이 넣어놔가지고 어, 그냥 수도꼭지처럼 계속 눈물이 막 나와요. 계속.
음.
음. 연기들도 너무 잘하고.
드라마 안에서 그 본인의 모습을 좀 많이 보신 거네요.
제 삶을 투영하기에는 아직 저는 아직 좀 어린 것 같고요. 이제 저보다도 이제 저희 아버지나 뭐 저희 어머니나 뭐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조금 힘들었을 때, 아, 그때 아버지가 그랬겠구나, 엄마가 그랬겠구나, 뭐 그런, 그런 생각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릴 때, 어릴 때는 몰랐는데 일곱 살 때 아버지가 다 사업을 하시다가 뭔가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저기 시골에 저희 친할머니, 친할아버지가 사시는 집에 옆에 이제 창고를 쓰던 데를 개조해가지고 거기서 뭐 막 쥐도 나오고 뱀도 나오고 막 그런 데에서 이제 살았었거든요. 겨울에 자고 일어나면 옷이 다 얼어가지고 이 옷이 다 파카를 입고 자는데 옷이 다 얼어가지고 이게 막 여기 막 얼음 같은 게 맺혀 있고 막 그런 데서 지냈었는데, 그때는 뭐 그냥 뭐 막 힘들고 그런 거를 잘 몰랐는데 그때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잘 그거를 다시 일으켜야 되니까. 근데 이제 드라마에 이제 그런 상황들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그 아버지의 그 가장의 무게, 또 엄마의 무게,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맞아요.
가장의 무게.
네.
음. <laughs> 되어드리고 같이 음, 같이 뭐
아, 아름답게 마무리해 주시네요.
네.
설거지하다가 샤워하면서 해요. 얘들아! 이러는 거예요, 진짜로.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. 들이니까 나는 아니겠지? 나 왜 울었냐고. 아, 아, 요즘 계속 눈물이 이상하게 눈물이 나요.
네. 징징거리면 짜증나지.
아, 어렵다. 음, 어렵다.
한강 뛰는 거죠.
소리 지르면서. 그게 안쓰럽다는 얘긴데
<laughs> 고맙네. 너무 고맙네.
그동안에 저희의 바르고 선한 모습에 속고 계신 분들이라면 <laughs> 이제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다. 나도 같거든. 너와 다르지 않거든. 이러면서 서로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요. 음.